안 털렸어. 아, 씨발, 좆됐다.
아, 뭐야.
아, 좆됐다. 와, 다 뺏겼어. 와, 죽여버린다.
버스 버려야겠다, 그냥.
그래.
뭐야, 나 잡아줘.
어, 깼다.
<laughs>
어?
기절 수치가 안 내려가. 계속 올라가.
아, 테크머리 모으고 먹었어.
댓글머리 보고 안 쓰는 거 알지?
안 써?
응.
같이 앉아. 먹은 거 있냐?
몰라.
얘 왜 이래?
브로드마더로 맞짱 뜨다가 기절했어.
내가 아이템 봐줄게. 뭐야? 이크티오? 이거 공룡이 뭐야?
어제 테이밍 해놓은 거.
아, 어제 해놓은 거야? 깜짝 놀랐네. 기가 한 장 30짜리, 메가테리움. 메가테리움만 겁나 먹고. 아니, 먹은 게 없어, 너도. 어쩔래?
그럼 예정대로 라그 가자.
라그 가자고?
응.
시폰은 어떻게 해?
그러니까 만들러 가야지.
거기서 만들어? 헥사곤으로 사가지고 가자니까?
아, 크리스탈 어디서 구하지, 여기?
크리스탈 하나도 없었어, 우리?
아, 10개에 115원 좀 비싼데? 그러니까 라그 우리 만들어 놓은데, 아, 거기로 가면 또 프테라가 있어야 되는구나.
푸테라 안장 장인짜리랑 뚝배기 2개, 우리 낄 거. 이거 그냥 넣어놓고.
저 4분 지났어? 아니구나. 화약?
화약을 사가야 되니까. 내가 화약만 다 살까?
화약을 C4 10개 만들 거 사가면 4,500원.
시퍼 한번 볼까?
시멘트 풀도 있어야 되고.
시멘트볼 있잖아.
시멘트 풀 하나 만드는데 50개 들어가.
아니, 거기 없어?
별로 없어. 그렇게 많진 않아.
전자장치. 10개 만들 폴리머 있었겠지?
홀리번 있어. 그럼 내가 200개 사갈게, 크리스탈.
아, 오케이. 그 다음 살 거는
자, 200개 사가고,
시멘트 폴. 시멘트 폴 내가 500개 일단 사놓게. 그 나머지 나 화약 산다.
나도 500개 산다, 그럼 시멘트풀?
여기 아이템만 다 옮겨놓고 야그 가면 되지. 30이지?
어, 32.
급하게 만들어도 그냥 넣어놓고 하면 되지.
음, 그래야겠다.
음,
아, 씨, 갑자기 많은 걸 잃어버리니까 할 게 없네.
그니까 그렇게 순식간에 전재산 잃어버릴지 꿈에도 몰랐다.
음,
아, 이거밖에 없어. 크리스탈 폴리머 10개 딱 만들 수 있다. 여기도 맛집 되게 많을 것 같지 않아?
갑시다.
<laughs> 보면은
여기? 여기는 별로 없을 것 같은데?
레드우드 쪽도 한 번도 안 갔잖아.
여기 말고, 여기는 인성질 돼 있어가지고.
그 인성님 때문에 저번 애들이 좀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. 내가 업로드 해놔가지고 곡괭이 줄게. 돌이랑. 뭐부터 할까?
나보고 일하라는 거지?
나도 두 개. 오케이, 딱 좋아.
뭐지? 뭐 날라갔는데?
그러면은
뭐 내 앞에서 뭐 날라갔는데? 아르젠 할 거야? 안 할 거지?
아, 하루 미치겠네. <laughs> 아르젠도 안장 만들어야지.
어, 그래야지.
네, 구스 됐고. 대장간 만듦? 만들었네?
그 안에 쇠곡괭이 만들어서 넣어놨거든? 철을 좀 더 구워주면은 도끼도 만들 수 있을 거야.
어? 132마리. 해? 132마리?
아, 일단 걔나도 할까, 그러면은?
하지 마.
하지 뭐. 그럴 수 없지 뭐. 해야지 뭐.
아니, 마나 타고, 아야.
펴! 얘 피 뜨고 기절.
<laughs> 저 인성이.
와, 무겁네. 사마귀 죽이고 올게.
음.
두 마리 잡혔다. 방법이 없는데. 안장 껴놨어? 너. 나는 어디로 가는 게 제일 좋을까? 어디부터 순찰하는 게?
나는 지금 하늘섬 쪽이거든? 여기 한번 뒤적거리면서 가볼게.
내가 그러면 레도도 좀, 나 가운데 쪽 뒤져볼까?
그래?
여기도 은근히 좀 살잖아.
가운데 쪽 동굴 위치 다 알아?
아니, 모르지.
레드우드가 낫지 않아, 그럼?
아? 좀 시작거리면, 아, 그래?
내가,
내가 레드 쭉 하면?
내가 가운데 뒤질게. 플랫폼 쪽은 아무도 안 사나 보네.
안 산다고?
음.
의외로 하늘섬 인기가 있지.
형, 저기, 70에 30 정도에 있는 폭포 가봤어?
어, 70에 30? 아니, 안 가봤어.
거기나 슬쩍 한번 들려볼까?
어?
그런데,
여기 공업용화로 있다. 숨겨져 있어. 뭐지? 오, 느낌 있어.
가봐, 가봐, 가봐.
공업용화로 있어.
가보라큐.
뭐야? 오, 1, 2, 3 부족. 이거는 화로를 여기다 숨기고 그 위에 사는 거 아니야?
신의 계시야?
응?
신의 계시야?
어, 약간 느낌이 숨어 사는 느낌이 나네. 여기 위에 사는 거 아니야? 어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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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을 뻔. 집 발견.
<laughs> 포탑 있어?
<laughs> 씨발. 어, 깜짝 놀랐네. 역시 여기 사는구나.
어, 협곡 들어갔어?
거기.
어디? 맨파?
왼파 자리,
아, 진짜?
어허.
거길 어떻게 뚫나?
포탑이 하나, 둘, 세 개?
무슨 포탑이야?
세 개 있어. 일반.
아, 그럼 뚫기 쉬워.
되게 맛있어 보인다.
음,
음?
거기를 뚫을 수 있는 방법이, 솔직히, 아, 런처만 있으면은 뚫기 존나 쉬운데 런처가 없으니까 머리가 좀 아프네.
아, 더 센터가 답인데. 어? 세현아, 여기 taming한 바실로 있어.
형, 어딘데?
이크티오도 있다. 성장기 바실로도 있다. 뭐야?
아, 걔 1, 2, 3 부족 건데? 여기서 브리딩 하나봐. 바실로 한 마리. 때려볼까?
응.
아, 공격한다. 어? 죽여? 프테라 죽일 수 있어. 아, 흔적 남겨? 아니면 그냥 가.
그냥 가자.
그래?
그 있어, 침낭. 여기 안에.
여기 안에 어디야?
나 있는 거.
C4 챙겨야 되잖아.
C4 두 개만 들고 가보게.
아, 방법 좋네. 같이 들어가?
같이 들어가자. 형이 먼저 들어가는 게 맞다. 아, 나부터 가?
어. 너부터 들어갈래? 아, 나부터 들어가?
나부터 들어갈게. 간다?
하나, 둘, 셋. 들어갔어?
와, 개 쉽잖아.
아, 뭐야, 쉽네.
<laughs>